안녕하세요. 요즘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죠? 가을이 성큼 다가왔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이맘때 특히 조심해야 할 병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심근경색증이라는 병입니다. 심장마비라고도 부르는데 가을부터 시작해서 추운 겨울까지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무서운 병입니다. 오늘은 왜 가을에 이 병이 많이 생기는지, 또 어떻게 하면 우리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지면 우리 몸의 혈관들이 놀라서 확 오그라듭니다. 특히 심장에 피를 보내주는 중요한 혈관, 관상동맥이 좁아지면서 심장이 힘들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심근경색증 환자가 눈에 띄게 늘어나는 것이지요. 심근경색증은 심장 혈관이 갑자기 완전히 막혀서 심장 근육이 죽어버리는 아주 위험한 병입니다. 혈관이 조금씩 좁아지는 병과는 다르게 갑자기 피가 통하지 않아 생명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지병을 앓고 계시거나 평소에 기름진 음식을 즐겨 드시고 운동이 부족하셨다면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심근경색증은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몸이 보내는 신호는 분명히 있습니다. 가장 흔한 증상은 가슴이 너무 아픈 것입니다. 가슴을 쥐어짜는 것처럼 아프거나 답답한 느낌이 10분 이상 계속된다면 의심해야 합니다. 숨이 차거나 명치나 목이 조이는 듯한 느낌, 혹은 소화가 안 되는 것 같은 증상이 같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별일 아니겠지 하고 참지 마시고 즉시 119에 전화해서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심근경색증은 시간과의 싸움이라고 할 만큼 시간이 중요합니다. 증상이 시작되고 2시간 이내 막힌 혈관을 다시 뚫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시간을 의사 선생님들은 골든타임이라고 부르는데 이 시간을 놓치면 심장이 크게 손상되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주저하지 말고 바로 도움을 청하세요. 그게 내 몸을 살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 무서운 병을 예방하려면 평소 생활 습관을 잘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먼저 드시는 음식부터 신경 써주세요. 기름지고 짠 음식은 혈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채소, 과일, 생선, 콩 같은 좋은 음식들을 골고루 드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또 매일 30분 이상 꾸준히 걷기 같은 운동을 하시고 충분히 잠을 주무시면서 마음을 편하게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혈압이나 당뇨 같은 지병이 있으시다면 의사 선생님이 처방해 주신 약을 꾸준히 드시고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가족 중에 심장 질환을 앓았던 분이 있다면 미리미리 심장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심근경색증은 언제 찾아올지 모르지만 우리의 노력으로 충분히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으로 소중한 심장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몸이 보내는 신호를 잘 기억하고 위급할 땐 꼭 바로 병원으로 가셔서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